초강력 심현섭, 11살 연하 여자친구와의 결혼 준비 공개. 이 결혼식, 세기의 결혼식. 여러분, 결혼식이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꿈꾸는 순간이겠죠. 그런데 이번 결혼식은 그저 그런 결혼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웃음을 책임졌던 코미디언 심현섭이 그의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하는 결혼식 준비 과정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단순한 결혼식이 아닙니다. 이건 바로 세기의 결혼식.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심현섭의 결혼 준비 과정에서 어떤 특별한 순간들이 펼쳐지는지, 그리고 결혼식의 놀라운 소식까지 다 알려드립니다. 심현섭, 대한민국 코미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죠. 그가 55세의 나이에 11살 연하의 아름다운 여자친구와 결혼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무엇이 더 놀라운 점일까요? 바로 그 결혼 준비 과정을 TV에서 생생하게 공개한 사실입니다. 결혼식을 준비하는 동안 그가 어떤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며 어떤 특별한 순간들을 공유하고 있을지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11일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에서 심현섭과 그의 예비신부 정영림 씨의 결혼 준비 과정을 대대적으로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심현섭이 말하는 결혼 준비 과정, 그리고 그가 고백하는 로맨틱한 순간들, 그리고 예비 신부와의 특별한 케미까지, 이 모든 것이 이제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심현섭이 웨딩 촬영 현장에서 선보인 모습은 그야말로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영상 속에서 심현섭은 멋진 턱시도를 입고 등장하며 그동안 웃음과 유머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던 그가 드디어 사랑의 결실을 맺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정말 멋진 모습을 자랑하며 MC 김국진조차 걸굴이 남편 얼굴로 바뀌었다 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 모습만으로도 심현섭이 얼마나 이 결혼을 기다려왔는지, 얼마나 감격스러운 순간인지를 짐작할 수 있겠죠. 그리고 결혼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두 사람은 청첩장에 문구를 손수 적으며 결혼에 대한 진지한 마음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런가 하면 웨딩 화보 촬영 현장도 살짝 공개됐는데요.
이 순간을 함께 보니 두 사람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진지한지 한눈에 느껴집니다. 그런 모습에 팬들은 감동의 물결을 보내고 있죠. 심현섭과 예비신부인 정영림 씨는 오는 4월 20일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결혼식의 소식이 더 큰 화제를 일으킨 이유는 바로 그 결혼 날짜가 가수 김종민과 에일리의 결혼식과 같은 날짜라는 사실. 심현섭은 격대급 사회자, 축가도 초호화라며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축구선수 출신 이천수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세기의 결혼식이다. 너무 멋있다는 패널들의 반응에서 여러분도 느낄 수 있겠죠. 심현섭의 결혼식이 단순한 연예인의 결혼식이 아니라 특별한 행사로 다가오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이 결혼식은 축구선수 출신 이천수를 비롯한 많은 연예인들이 참석할 예정이고 화려한 사회자와 초호화 축가까지 준비된 상태라는데요. 이 결혼식이 어떤 전개를 보일지 그 규모와 화려함에 대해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지 않나요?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 심현섭은 이 결혼식이 방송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겪는 소소한 에피소드들, 두 사람의 달콤한 순간들, 그리고 결혼식을 향한 설렘이 어떻게 표현될지 매우 궁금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TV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이 결혼식에 진지하고 로맨틱한 순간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팬들 역시 이번 방송에 큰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나면 이 결혼식의 뒷이야기와 다양한 반응들이 네티즌들 사이에서 폭발적으로 퍼져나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심현섭이 결혼식을 준비하는 모습, 그리고 결혼식이 끝난 뒤의 인터뷰와 반응은 그 자체로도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팬들은 이 결혼식이 심현섭에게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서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자 행복의 순간임을 분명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동안 웃음만 주던 심현섭이 진지하게 사랑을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팬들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될 것입니다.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심현섭은 예비 신부와 함께 진지하게 결혼식의 세부 사항들을 다듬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변한 모습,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느끼는 감정, 그리고 그가 전하는 사랑의 메시지까지 결혼식 후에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되지 않나요? 심현섭의 결혼식을 둘러싼 이야기는 결혼식 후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결혼식의 성공적인 마무리와 함께 두 사람의 사랑이 어떻게 더욱 깊어질지, 그리고 그들이 어떤 행복을 누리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해서 화제를 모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심현섭의 결혼 준비 과정을 지켜보며 느꼈던 설렘과 감동이 계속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결혼식, 과연 어떤 모습일까? 결혼식은 이제 4월 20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날이 오면 여러분은 아마도 심현섭의 결혼식을 통해 사랑의 진정성과 결혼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웃음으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던 심현섭이 사랑을 고백하는 순간, 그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 느끼고 싶지 않으세요? 결혼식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날까지 계속해서 그 놀라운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심현섭의 결혼 준비 과정과 그 결혼식의 모든 이야기는 17일 오후 10시에 방송되는 TV조선 조선의 사랑꾼을 통해 공개됩니다. 이 방송은 단순히 한 사람의 결혼 이야기를 넘어서 사랑과 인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결혼식을 준비하는 두 사람의 모습은 단순히 일상적인 이벤트가 아닌 그들의 깊은 감정과 함께 성장해 온 관계를 엿볼 수 있는 순간입니다. 심현섭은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사해왔고 그의 코미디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결혼식 준비 과정을 통해 우리는 그가 평소에 보여주지 않았던 진지한 면모와 진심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결혼식이 단지 한 사람의 행복을 넘어서 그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는 감동적인 사건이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은 심현섭의 팬들에게 또 다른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그동안 그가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고 결혼을 준비해왔는지 그 과정에서 보여줄 감동적인 순간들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결혼 준비 과정에서 겪은 소소한 일상과 진지한 결정을 함께 느끼며 마치 자신의 결혼식처럼 함께 기뻐하고 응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방송은 결혼식 준비의 과정을 통해 결혼이라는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결혼식이라는 큰 이벤트 뒤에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미래를 향한 다짐과 설렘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심현섭이 결혼식을 준비하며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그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에 대해 어떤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있는지, 그 진지한 생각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삶에 대한 깊은 고민과 고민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방송은 단순한 결혼식 방송이 아니라 사랑과 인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심현섭의 결혼식을 통해 우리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들이 어떻게 준비되고 어떻게 축하받아야 하는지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결혼이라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그의 모습에 여러분도 함께하며 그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